학교 폭력을 목격하면 우리 모두 외쳐야 합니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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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잊힐만하면 반복되는 학교폭력 문제. 사고가 터질 때마다 정부와 학교는 학교폭력을 뿌리 뽑겠다고 나서는데 과거에 나왔던 대책을 살펴보면 어딘가 조금, 아니 많이 이상해요. 이천십이 년 각 지역 교육청, 경찰서 등에서 적극 홍보했던 학교폭력 멈춰 캠페인. 학교폭력을 목격하면 다 같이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멈춰! 멈춰! 멈춰!
주변 학생들이 방관자가 아닌 방어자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든다는 취지인데요. 이 캠페인은 노르웨이 심리학자 댄 올베우스가 만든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 나라에서는 교직원들이 모두 학교폭력 예방에 나설 수 있도록 학교 구조를 바꾼 거죠. 그리고 교육 과정에도 학교폭력 예방이 중요하게 들어가고요. 그 와중에 하나로 멈춰 하는 게 있었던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것만 가져온 거죠. 그러니까 이상해 보이죠.
이천십이 년 한 초등학생 학부모가 에스엔에스에 공개해 논란이 됐던 가정통신문. 세 명 이상 모이지 않고 삼십 초 이상 만나지 않고 세 문장 이상 이야기하지 않기. 얼핏 보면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같은 이 대책은 서울에 위치한 한 학교에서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만든 생활규칙이라고 합니다.
안전사고처럼 생각을 해서 마치 좁은 통로에 여러 명이 몰리면 다치는 것처럼 교실에서 서로 거리를 두고 관계를 좀 멀리하면 폭력이 줄어들 것이라는 그런 기획이었는데,
거리두기로 학교 폭력을 막겠다는 시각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남아있대요.
초등학교 프로그램 중에 서로 거리를 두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들어있어요. 따돌림이 왜 생기는지, 학교 폭력이 왜 생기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없이.
학교 폭력에 시달리던 한 중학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자 정부가 근절 대책을 내놓았는데 그중 밥상머리 교육이 포함돼 있던 겁니다.
아이들을 기르는 데 있어서 학부모와 교사는 수레의 양쪽 바퀴와도 같습니다. 아버지의 관심과 가정의 교육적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밥상머리 교육, 밥상머리 교육 범국민 캠페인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시 정부가 학교 폭력 문제를 가정교육 탓으로 돌린다는 비판이 나왔죠. 한부모 가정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지적도 있었어요. 아주 긴 시간 동안 사라지지 않고 있는 학교 폭력 문제. 이런 대책을 내놓으면서 학교 폭력이 사라지길 바라는 건 너무 무책임한 것 아닐까요?